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한 삼 주에 걸쳐서 성령 하나님이 그러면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가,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느끼고 배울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이 성령론에 대한 부분들을 다룰 텐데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과 또 우리 기독교가 진짜 개혁교회와 청교도주의와 그리고 우리 합동교단에 가지고 있는 신학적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이참에 다시 한번 잘 머릿속에 정리를 해서 우리가 이 성령론에 대해서 오늘날도 너무나도 많이 흐르적거리고 있는 시대지 않습니까? 뭐 이거는 지금뿐만 아니고 이미 우리는 어 백삼십 년에 가까운 백삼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국 교회지만은 그 안에 성령의 역사라고 여겼던 수많은 것들도 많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알고 보면 이게 어쩌면은 악령의 역사일 수도 있는 일들이 예, 그 없지 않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 성령님이 주로 활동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할 때, 첫 번째로는요, 이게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게 가장 먼저 나와요. 책망. 여러분, 책망은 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책망한다니까요. 이게 잘 이해가 되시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령론과는 이미 진입 부분부터가 좀 달라요, 이게. 그래서 어, 성령이 오시면 제일 먼저, 제일 먼저라기보다도 항상 중심적으로 누구를 염두에 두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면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역을 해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어느 다른 사람이 높임을 받는다든지 어느 단체가 높임을 받는다든지 뭐 하는 식의 어떤 쪽으로 흘러가 버리죠. 그러면 그거는 백 퍼센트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거는 누군가 뭔가 이거를 잘못되게 만들려고 하는 악한 영들의 장난이지, 성령의 가장 중심의 주안점은 성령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언제나 한 점 오류 없이 늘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주의하는 게 바로 성령의 가장 중요한 중심적 사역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꿰뚫어 볼 때 이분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말하려고 하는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지금 말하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소위 말하는 은사, 은혜, 벙벙 뜨는 것, 이런 것만 지금 말하려고 하는지를 보면 대번에 분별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성령의 역사, 여러분 그건 거짓입니다. 그건 거의 악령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의를 해야 되겠어요. 예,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은 예수님 오시면 세 가지를 심판한다고 그랬어요. 세 가지 심판하는데 지금 무엇을 심판한다 그랬죠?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본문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신학적으로. 그래서 주경서를 많이 찾아봐도 속 시원하게 해석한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냥 죄 그러면 일반적인 우리의 죄를 얘기하고, 뭐 심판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심판을 얘기하고, 뭐 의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뭐를 의미하는데, 실제로 이 본문은 유대교와의 관계성 속에서 이, 이해를 해야 정확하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합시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없앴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은 게 아니고 아버지께로 가신 것뿐이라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가신 것이고, 오히려 너네들이 나쁜 일을 하, 하였지만은 너네들은 사실은 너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룬 것에 불과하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었지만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을 촉구하고 독촉한 일에 불과한 것이었지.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는 율법이 있잖아요. 율법. 그래서 율법의 의로는, 율법의 의는 사람을 판단하고 이게 하는 게 달라요. 성령이 와셔서 조명을 딱 해가지고 바라보면 아이고야, 이게, 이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어느 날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이게 보이는 게 달라요. 보이는 게 달라. 그래서 내 자식이, 자식을 키운다는 게 부담이지요. 얼마나 부담이에요. 그래서 이 부담이 더 크면은 내 자식이라도 쫓아내고 홀대하고 나쁘게 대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거 무게보다도 사랑하는 아들, 딸, 이 무게가 훨씬 더 크고 좋게 되어지는 이 정상적인 무게감이에요. 이게 더 크게 되면은 그 작은 부담을 감내하겠죠. 교회도 똑같아요. 성도들이라고 하는 존재가 여러분들 중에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드는 사람, 여러분 그것 지금 추구하고 계세요? 그런 사람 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목사님들, 장로님들 한 분 한 분이 여러분 다 자신 있으세요? 저울추에 딱 올려놓고 이게 하나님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놓고 저울추에 달았을 때 나는 무조건 다 들어, 여러분 이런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어느 누가 있어요? 만약에 그게 있다면 이상한 사람이지. 이 사이비예요, 사이비. 우리는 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부담을 가져야 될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분에게 좋은 것, 그분이 있으므로 은혜로운 것, 그분이 있으므로 행복한 것, 그 무엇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나쁜 것, 좋지 못한 것, 부담되는 것을 이걸 이겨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온 세계도 교회도 동일해요. 이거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함에 있어서 똑같은 방식이에요. 인간을 지어서 너무 사랑하고 좋지만은 이게 악의 유혹을 받아 꾀를 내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낼 때에 여러분 쫓아내는 하나님만 바라보면 성경을 보는 눈이 없는 거죠. 쫓아낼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여야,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 읽혀져야 복음이 들어오게 되고 성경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여러분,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집 나간 아들이 얼마나 부담해요. 재산을 다 털어먹었는데, 그러나 그 모든 나쁜 것의 부담보다도 돌아온 아들에 대한 그것이 아버지에게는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 부담쯤이야 다 털어버리고, 그래서 존귀하고 귀한 생명을 가진 내 아들, 그것을 더 귀히 여기는 가치관이 내 속에 딱 자리 잡혀야 여러분 그게 아버지가 되는 것이고 감동을 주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돌아다니면서 내 의의 기준을 가지고 그러면 안 돼! 그러지 마 좀! 어? 이렇게 다 설치고 다니면 뭐가 되냐면 그게 교회가 되겠어요? 그게 복음도 없고 성경적이지도 않고 교리적이지도 않고 오직 자기 감정밖에 없잖아요. 자기 감정, 자기 기준이잖아요, 여러분. 이게 뭔 교회냐고요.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을 이해 못하면, 진리를 이해 못하면 뭐를 배우느냐 하면 이 말 끝에 달린 내용만 자꾸 들으려고 해요. 여러분, 달달한 말들을 미사여구와 또 내 마음을 혹할 수 있는 멋있는 말들, 요즘, 요즘 뭐 언어의 라임을 따라가지고 말하는 요런 말들, 언어의 유희, 여러분 이런 걸 쫓아가게 되면 곱상한 말은 강단에서 들을 수 있을진 몰라도 진짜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어줍잖은 일이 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이 내 속에 없다. 아무리 성령일지라도 예수가 없는 성령은 가짜입니다, 가짜. 예, 아무리 예수님이라고 주장해도 하나님이 그 심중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오늘 우리들도 내 안에 예수가 계셔야 되겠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이 마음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이걸 깨닫게 하려고 우리를 하여금 가정을 이루게 만들고 자식을 주시고 부모님을 섬기게 만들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일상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도록 하기 위한 전방위적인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우리는 늘 보고 들으면서도 이거를 깨우치지 못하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율법화시키고 교리화시키고, 그리고 교회 오면 이것만 생각하고, 아니 집에서 맨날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보면서 뭐를 느껴요? 그거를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도를 이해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그 심경을 배우도록 만들어주시기 위한 삶의 말씀들과 메시지들이 소위 말하는 일반 계시가 우리에게 널널하게 열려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거를 다 던져버린 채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게 이거 우습지 않습니까, 이거? 약자와 힘겨운 자들을 보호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해주고 돌봐주고 성령이 오셔서 해야 되는 그 일을 성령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지는 못하고 온 교회를 해방스럽게 만들면서 성령 받았다고요?
여러분, 이런 거짓의 영에 속아 넘어가면 교회는 돌이킬 수 없는 재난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뭐 시간도 많이 가기 때문에 한 가지만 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게 이게 성령론의 모든 길잡이가 되고, 이거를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이게 내 심령 속에 제대로 딱 잡혀 있어야 예수를 똑바로 믿게 되고 기독교에 올바르게 우리가 바로 섬기고 봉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후로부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답게, 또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다 내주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은혜롭고 사랑과 평화의 공동체, 주님이 기뻐하는 멋진 사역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건강한 교회로 더욱 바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